오랜만에 하늘이 엄청 예뻐요. 오늘 공원에 가서 산책할 거예요. 근데 그 공원에 가려면 전철역까지 사십 분 걸어간 다음에 어, 전철 또 갈아타고 그렇게 가야 돼요. 벌써 배고파요. 하이파크에 왔어요. 어, 추워. 많이 춥진 않아요. 추운데. 오늘 영하 사 도인가 오 도인가 이래요. 엄청 넓어서 공원보다는 숲 같다고 하긴 하는데 몇 킬로나 되는지. 근데 다 돌아볼 건 아니에요. 배고프니까. 조금만 보고 가서 밥 먹을 거예요. <laughs> 아따, 뭐가 있지? 여기 동물원 있댔는데. 응. 야, 부른다고 오면 어떡해. 먹을 거 있는 줄 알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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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음. 오, 여기 이렇게 몇 군데 연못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봤을 텐데, 봤던데 써 있었는데, 근데 여기 왜 하이파크인지 알겠어요. 엄청 높은 데 있어갖고 내려가는데 지금 조금 무서워. 막 숲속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한국이었으면 들어갔을 텐데 여기서는 조금 겁나요. 그래서 그냥 겉에만 둘러볼 거예요. 어머, 저 보니까 막 몰려들어. 어머, 나 밥 있는 줄 알고. 야, 너네는 왜 이렇게 다 여기 사는 애들은 인간 친화적이야? 야, 무서워. 일로 와봐. 올 거뭐. 먹을 거 없지롱. 어머, 얘네는 어떻게 이렇게 겁이 없을까요? 어, 너무 신기해. 왜 이렇게 청둥오리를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되는 건가? 어, 먹을 거 없는 거 알고 다 가는. 근데 멋있다. 아이고.
어, 멋있게 생겼어. 색깔 봐. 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겁이 없어. <laughs> 귀여워. 도날드 덕 같아. 너무 힘들어. 저기서 올라왔더니 숨차. 여기 카페 여기에밖에 없나 봐요. 어, 뭐 마셔야지. 이렇게 비싸요. 라떼, 캐러멜 라떼 하나 샀어요. 근데 이거 한 잔에 tall 사이즈인데 칠천오백 원 정도 <laughs> 하는 것 같아요. 공원 안에 있는 거라고. 이야, 동물원에 찾았죠. 카페에서 나오자마자 있었어요. <laughs> 반대쪽으로 갔다 왔어요. 근데 조금 동물원이 <laughs> 들어가는 데가 무섭긴 하네. 동물이 있을까요?
I do not like a zoo. I, I would never complain <laughs> to be at a zoo as a kid.
음, 안 쳐다봐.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아니면 원래 조금 휑한 건지, 옛날에 중국 북경 동물원 갔을 때도 이런 <laughs> 느낌이야. 나라가 크면 좀 다 휑한 것 같아요. 뭔가 살짝. 너무 커서 그런가 봐요. 아기자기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쟤네 엄청 큰데 어, 안 찍힐까요? 카메라에? 비손이랬는데 비손? 비손? 소, 소만한 것 같아요. 커요. 한우. 쟤도 비손인지, 근데 얘는 원래 이런 색깔인지 아니면 알비노인지. 옆에 조금 보이는 애는 갈색인데 얘는 완전 흰색이에요. 귀여워. 밥 먹어. 아, 아, 에뮤, 에뮤인 줄 알았는데 여기 지나간 현지인이 이뮤. 머리털이 다 빠졌네. 뭐하니?
얘는
Take you where?
람
Pepe?
강아지들
Yeah, yeah.
귀여워. 여기 스케이트장도 있네요. 저는 스케이트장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왜냐면 옛날에 일본 만화 유행할 때 <clears throat> 주인공이 피겨 선수였는데 그 피겨 선수가 그 칼날에 베어서 다쳤던 게 기억이 나서 무서워요. 어, 애들 다 타네. 오늘 지금 하이파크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중요한 볼 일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아직까지 커피 마시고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짜잔! 한양족발, 불족발 포장해 가서 먹을 거예요. <laughs> 짜잔!
그 공간 안에서 일 대일로 딱 맞대하고 있어야 되니까 이게 그런 면에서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요.
불족발 양이 엄청 많아요. 채소랑 콩나물국도 줬고 이거 쌈채소도 줬는데 쌈채소는 귀찮아서 안 싸 먹을 거예요.
네. 네. 다 봐야 되고.
어.
네. 어렵다.
지금 어, 살, 살짝 머리가 띵해요.
그 뭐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예. 그, 그, 그 태백산맥이라는 소설, 조정래 소설가가 원래 그 몇 가족을 놓고 소설을 썼는데 그 저희 배씨 집안이 그 중에 하나였다고 그래요.
아, 많이 춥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추웠나 봐요. 그래서 머리가 살짝 띵하고 어지러운데 배는 고프고
나중에 조동래, 조정래 작가가 나중에 수뢰를 하는데 실화는 실화인데 두세 가족의 실화였죠.
어, 칼칼하니 맛있네요.
근데 이제 그것이 아마 한국, 한국 역사적인 것에 그, 그 부분이 제노사이드에 영향이 있겠지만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사실은.
이거를 추운데 막 몸을 달달 떠는 거를 극지방 다이어트라고 하더라고요. 전에 이비에스에서 봤어요. 다큐에서. 음,
네. 이제 그런 일들을 겪은 가족 사이에서 또 태어나서 양육되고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어쩌면 가족 간의 따뜻함이라든가 만났을 때 굉장히 즐거움이라든가 가까운 데서 오는 그런 안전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경험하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음, 음, 맛있게 매워. 음, 음, 부드럽네요.
네. 그러니까 뭐 그때는 뭐 예를 들면 큰아버지가 아버지를 고발해갖고 뭐
음.
이런 형태가 되니까 이제 신뢰라는 건 사실은 없는 거죠.
네, 그죠. 네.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어떤 결혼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신뢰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겁나는 부분이랄까 그런 것도 있죠.
네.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누군가와 철견을 맺는 게 좀 두려우신 것 같아요.
맞아, 누군가와 천륜을 맺는 건
네. 음.
또 생길 엄마가
진짜 어려운 일 같아요.
아, 네.
음.
그럼 저는 어머니 따라서 장사를 저 중학교 때까지도 장돌뱅이를 많이
여기저기.
어, 이거보다 국이 더 매워.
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삶 자체가 치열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네요.
음, 새콤해요.
근데 이제 아마 제가 고등학교를 올 때 제가 파일럿을 지망했거든요.
음.
공사에 성적도 다 되고 했는데 마지막에 걸린 거예요.
음, 맛있다.
아, 사관학교에서 뽑지 않은.
아.
예, 연자제가 걸려버리니까 그
음.
음, 오늘 즐거웠어요. 산책도 하고
담임 선생이 선생님이 이제 얘가 왜 못 가지라고 했는데 했는데 그걸 아버지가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청설모도 엄청 많이 보고 오리도 가까이, 천둥 오리를 그것도 엄청 가까이서 보고
지금 제가 들은 얘기를 그때까지 숨겼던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저는
음.
보고 족발도 먹고
그때까지는 진짜 세상에 거칠 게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맛, 음, 재밌고 맛있는 하루인 것 같아요.
그때 막 세상이 무너졌는
조금 띵하고. <laughs>